근데 님 들어가요. 혼자 들어가요 그냥. 안에 스모커.
오늘 해볼 게임은 레포데2고요. 보시다시피 소울워커 버전입니다. 캐릭터들도 릴리, 스텔라, 이리스, 어윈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리스 빼고 sound pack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해볼 멤버는 제 방송 매니저인 덕원님과 그 다음에 스트리머 두 분이신 먹면님과 윤희인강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목소리 헷갈려 하실까봐 한 분씩 자기소개 시키겠습니다. 먼저 아카식 망한 먹면님.
아, 내가 오늘 김마요 죽인다.
그렇다네요. 그 다음에 제 방 매니저 덕원님.
예.
자, 윤희님 말해봐요.
예.
좀 찐따 같네요.
<laughs>
와, 진짜 웃는 소리 봐.
<laughs>
진짜 개찐따들 모아놓은 것 같네 여기. 자, 아무튼 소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릴리, 이리스, 스텔라, 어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로딩도 소워로 바꿔놨어요. 나 뜰 거야. 아니, 스텔라가 존나 멍청해 보이네.
이 씹년아 딱대.
아니, 피 별로 안 되네.
아, 마요님 시작하기 전에 잠깐 저희가 선물 준비했거든요 하나.
예? 뭔데요?
아, 근데
그 덕원님 먼저?
<laughs>
딴 데 보고.
아니, 미친년들아, 이게 뭔데? 아니, 합성자를 좀 쓸 거면 정확히 제대로 된 거 쓰더라. 원본을 쓰라고. 이거 다 합성이잖아. 코 악질 편집해놓은 거. 이건 뭔데? 나 이렇게 입 벌린 적 없어. 우리 열심히 합시다. 제발 나 좀 그만 때리고.
네.
어! 이리스 대포 있어. 이리스 대포 딱대. 에라이, 엥. 전기톱 뜨니까 못 참겠어요, 님들. 이거 다
미친년.
미친놈.
뉴비 같아요. 뉴비들 다 갈아버리고 있는 것 같아, 아카식. 님들 뭐 고급 난이도 별거 없는데요? 전문가도 되겠네. 아, 이건 별로 어렵지도 않네.
야.
미친년.
아, 이걸 들어오네.
지금 이리스 누가 하고 있지?
저요.
먹면님 잠깐만 앉아봐요. 좀 이따 다음 맵에서. 먹면님 앉아보셈. 앵글 위로 올려봐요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님 팬티 보여달라는 게 미션이었어요.
어, 탱크야!
뭐야,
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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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탱크가 뭐임?
뭐야 이거? 야, 왜 나한테 와 미친년아!
아, 씨발 길망도 언년이야.
뒤져 뒤져. 아, 살려줘요 살려줘요.
따떼! 쨍! 얘 안 죽어요?
죽었다.
이거
어, 죽었다.
죽었어요.
님들 저 찜질 당하고 있어.
저거는 필요 없지 않아?
레알.
년아.
거기 좀 춤 좀 잘 추시네요.
아이 미친년들아.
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게 뭐임 이거?
파이프 폭탄이요. 그러니까 좀비 어그로 끌면서 터지는 폭탄?
여기다 던져도 됨?
나 한번 던져봐요.
이거 진짜 던질라네. 이거 진짜 던지네.
아, 진짜 던지네 미친년.
아니 던지라며! 아니 던져도 된다며! <laughs> 아니 던지라며! 아니 이게
이거 마지막에 팀 킬하는 횟수 나오거든요?
난 팀 킬 안 했어, 양심 걸고.
김마요 19. <laughs> 김마요 19.
야, 양심 선언 어디 갔냐?
이게 스토리 이어지는구나.
아!
아, 이제 미친년아!
아! 탱크 탱크 탱크.
왜? 아, 탱크 있어!
왜 뛰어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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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내려.
뛰어내려!
와,
<laughs> 스텔라 날아간 거 봐. 버스 뒤로.
이러면 다 왔음.
아, 운전이야.
원능이야.
아, 문 열어! 문 열라고! 문 열어! 문 열어! 미친년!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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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!
아, 뒤로 빠져요!
넘어오는데요? 아닌가?
원능이야 이거.
살려줘!
<laughs>
<laughs> 아, 얘 왜 여기 있어?
뭐야 이거 탱크 아니야 이거? 미안해 탱크야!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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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님들 저 진짜 죽어요. 나 진짜 죽어요.
뭐야 이거 왜 빨리 안 살리면 죽어버리나?
네.
완전 죽음.
탱크 딱대.
이 씨발 왜 안 죽어?
님들 저분 두고 가죠, 그냥.
오케이 오케이.
아, 죽였다.
이걸 잡네.
와, 혼자 탱크 딜량 독차지하려고 끝까지
네. 와,
레알.
뺏어잡네.
진짜.
죽고 싶어?
와, 이거 레알 지 순위 딸치려고.
아!
저거를 혼자 가더니 또 그냥, 어?
아! 꺼져! 뭐가 날 못 가게 하고 있는 거야?
어. 갑시다 갑시다.
날 버리지 마! 나 지금 강간당하고 있다고 좀비들한테!
아!
<laughs> 이걸
어?
아! 아! 뜨거워!
나 피 안 보여? 아, 나 죽어.
렐.
나 불타 죽어. 아!
여기 혹시 축제인가요?
아, 나 진짜 죽어, 씨발.
오, 여기 신나하네, 여기 막
나 진짜 죽는다고.
야, 팬티 본다, 팬티.
좋아하네.
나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 진짜 죽어.
저 안 보여요.
아니, 누가 길막, 아니, 길막 해가지고, 먹면 씹년아!
아니, 난 나와 있었어, 씹느라.
<laughs> 뭐야?
빨리 살리라고. 난 나와 있었다고.
왜 저기 떨어져?
아니, 존나 싫어. 불구덩이 위에서 누워지고 있네.
아니, 나 누워.
아, 뜨거워요! 자이트 뜨거워요! 아니, 먹면님이 길 막아서 죽었다나. 물론 다시 보기로
아, 님 일로 와요.
오!
가면은.
뒤에 오라고.
오! 와! 강가당이요!
깜짝이야.
아!
아, 이건 고의가 아님. 뭐가 올라왔어. 아! 아!
어?
살려줘!
뭔데?
안 죽었다고, 안 죽었다고?
드디어 끝났나?
위치. 아니요.
해치웠나?
아!
어?
<laughs>
허접년.
미친년아.
아니, 진짜 찍소리 내고 죽었네. 아!
님들 피가 다 이상해요.
<laughs>
목면이 위에! 목면이 위에!
막았다!
안 돼!
뭔데? <laughs> 뭐야, 씨발.
야, 이거 탱크 있는 거 아니야? 뭐가 날라오는데?
아, 확실히 차라리 죽는 게 나아, 죽는 게 나아, 차라리.
안 돼.
그래, 씨입년아 뒤져 그냥.
나 회색이라고.
그러니까 저분 재생동기 있잖아.
그러니까 뒤져야지.
저분 재생동기 있음.
씨발.
개새끼야!
<laughs>
아!
내가 죽였어.
아니, 완전 죽였잖아.
그러니까 저분 그 살리는 거 있어요, 살리는 거.
에라이 어윈년. 찌.
파티 부활, 파티 부활.
아, 파부
<laughs>
아, 전기 충격기.
지렸다.
님 밑에 초 안 먹어?
내 총 어디 갔노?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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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밑에 있어, 밑에.
아, 이 새끼 뭐야!
갑시다, 갑시다, 빨리 가야 돼.
살려줘.
저건 좀.
나도 죽었어. 언제 죽었어? 뭐야? 아, 나 좀비들이랑 존나 밟고 있어.
<laughs>
어? 가자, 가자.
아니 씨발 몽별은 또 뭐해?
밑에 먼저 내려가서 막고 있었잖아.
아니, 좀비가 나 존나 밟아. 야, 나 화면이 회색됐어.
안돼. <laughs> 달려가야 돼.
아니, 이리 쩔뚝이고 있어. <laughs> 나도 쩔뚝이고 있나?
예.
아니, 우리 다 쩔뚝이고 있잖아, 스텔라 빼고.
개인주의련.
레알. 아, 누구야?
아! 파이프 던진 거 언년이야. 많이 사다리 타고 올라.
문 열어!
많이 사다리 타고 올라.
문 열어!
사다리 타고, 사다리 타고.
아! 사다리가 어딨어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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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<laughs>
아, 거꾸로 매달린다. 우효? 올라와 버려. 우리 다 스웨인 됐어.
왜 이게? 유덕산, 유덕산, 뒤로, 뒤로, 뒤로.
뭐야, 나 때려. 야, 나 진짜 죽겠는데? 나 죽어! 피 남았어! 와! 안 돼요!
아!
안 돼!
<laughs> 나 죽어요! 아!
아, 스텔라 무쌍 찍는다.
이리스 살려.
뛰어!
아니, 안 살리냐, 미친년아.
아, 좀 감아야겠다.
쌌다.
아, 미친년들아. 이리스 처먹고 있잖아 지금.
아.
잠깐만, 님들
아.
아,
피템 있었는데 우리 안 말아준 거야? 피템이. 오!
오! 오!
탱크! 탱크! 탱크!
오!
아, 부모인가 저기?
빨리 나도 살려줘!
몽묘! 몽묘 죽는다!
아, 죽는다고, 나 죽어!
안 돼!
나 죽는다고! 나도 죽는다!
아니 진짜.
아니, 10년은 뭐해?
아니 윤희가 먼저 갔잖아 이거.
아,
윤희가 이거.
아니, 피템 있었는데 나 우리 안 나눠준 거였어?
아니 피트 방금 나온 거였어 방금.
유니님? 아, 오케이 오케이. 야, 스텔라 똥 묻히고 다닌다.
다 왔는데 근데 님 들어가, 혼자 들어가 그냥. 안에 스모커. 저 죽여야 돼, 저 죽여야 돼.
오! 에라이! 에라이! 10년!
이걸 잡니?
아니 왜 굳이 칼질해?
아니, 탄이 없어, 탄이.
<laughs>
여러분 우리 다시 해봅시다. 아 솔직히 초반 탱크부터 터졌었어 그냥 그거.
아니 그래, 그건 그래.
언년이
살려줘. 아 이거 죽었네 이거.
저 10년 혼자 저기서 뭐해?
아니, 왜 혼자 건물 안에 있노?
으악.
뭐야!
마연이도 끌려간다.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나 죽어요! 안 돼요! 이럴 수 없어!
뛰고 있어.
뭐 하냐고!
안 돼!
마요님!
뭐해!
아!
아니, 뭐 하냐고!
이게 다 먹묘가 트롤해서 그래.
아니
아니, 먹으면 10년아 뒤에서 혼자 뭐해?
레 혼자 그렇게 덮쳐지고 싶었어?
님들 진통제 주려고 갔다가 잡힌 거잖아요.
누가 달래요?
레알.
내 주나 봐라 이제 님들.
<laughs>
마요님 저 앞에 보셈.
마요님, 저 앞에 님 좋아하는 여자애 있음.
레알. 그거 쳐다보고 있으셈.
야, 야, 니
쳐다보고 있어. 그거 왜 쏴?
죽어 씹냐라.
아, 왜 날! 왜 날!
멍청.
죽어 씹냐라 죽어.
아니, 왜 윤희가 잡혀?
왜 날! 왜 날!
<laughs>
이것이 2주년 됐나?
네.
아, 씨발, 살려줘!
꼴 좋다, 저 10년 저거. 뒤져!
살려달라고, 씨발!
다 죽어!
살려줘!
뒤져, 10년아!
살려줘, 씨발!
아 진짜
에라이, 10년아!
아, 씨발, 죽는다, 진짜 죽어!
씨발, 뭐야!
진짜 죽는다고!
마요님, 나 죽어요!
죽어! 씨.
안 돼요. 릴리 혼자 버티기 힘들어.
미친년아.
이 마연님 뒤에.
안 돼요! 안 돼요! 나 죽어! 안 돼! 릴리 죽었다!
미친.
아니 이게 다 먹면님 때문이야.
맞지, 그거.
아니, 좋은 마음 가지고 가려다가 말아먹었네.
저 릴리는 자기 몸을 지킬 줄 아는 숙녀랍니다. 오!
와, 씨발!
아!
살려주세요!
많이 옆에, 많이 옆에, 많이 옆에.
아니 뭐야.
도망가!
님들 고지가 눈앞이. 먹으면 뒤에서 뭐해?
또 영웅놀이?
내가 좀비 먹고 있다, 10년아. 아!
아!
아파도 가, 아파도 그냥, 아파도 가, 아파도 가. 나왔다.
아, 문 열으라고! 아, 뭐야, 이건! 진짜 님들 극혐이네요. 내가 보기엔 문제가 있는 게임인데, 이거 우정파괴 게임 아니야, 이거?
맞지?
뭐가 좋은 거야, 이건가? 아니, 진짜.
장난감이야. 여기 마유님 이것도 기름 모으는 거거든요?
기름 다 터트려. 거기 있으니까 스텔라 팬티 보임.
미친놈.
미친년.
<laughs> 왜 다 욕해요?
잠깐만, 마유님. 이거, 마유님, 이거 뒤에. 저 밀치기 하면 돼, 밀치기. 오케이. 와, 나 피 딸군 거 봐.
나 지금 약간 0.5초 동안 고민했음.
아 살려줘 유니.
님을 죽일까 말까!
나도 고민할까, 이제 마유님 <laughs> 죽일까 말까?
탱크 끝까지 따라오?
야, 탱크 따라와, 탱크 잡아야 돼.
탱크 온다! 온다, 온다!
이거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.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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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또 어그로가 나야?
데이큐리언 뒤져.
탱크버스 죽여! 에라이, 씹년, 씹년, 씹년.
이 씹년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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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딱대.
이분이 가져옴.
어디 가야 됨, 이제?
여기서 기다리면 돼요.
여기서 이제 대기 타면 돼.
아, 저 다리가 내려오면은 자동차가 데리고 오나? 아, 자동차 타는 건가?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가야 돼요. 저로 건너가야 돼요.
야.
아, 너무 쉽네, 게임. 탱크 나왔어요.
달려!
탱크 나왔는데 죽였어.
가자 뛰어.
I ever tell you about the time my buddy Ellis stole a race
아,
아, 컷.
car from the mall and drove it over some zombies?
아, 뭐 쉽네.
쉽네.
레알.
너무 쉽긴 하다. 아, 여기가 끝이에요, 맵?
아, 네, 이거 두 번째는 좀 챕터가 세 개밖에 없어요. 세 개.
야, 여기 팀 킬 횟수 보자, 진짜.
스파리안 무력화된 스파리아.
야, 팀킬 횟수 한번 보자. 딱 대라 님들.
난 진짜 양심적으로 별로 안 때렸다.
이 씨빨년아.
선 넘네.
<laughs> 아니, 왜 나 언제 20번이나 때렸냐? 난 진짜 맞춘 기억이 없는데? 님들 후기 좀 말해주셈.
김마요 양심 없는 년.
<laughs> 먹면님은요? 후기 좀 말해봐요.
김마가 죽였어야 됐는데.
유니님은요?
좀비보다 마요님이 저한테 입힌 데미지가 더 컸네요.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은데, 심년아.
씹년아.
진짜 총합 39. <clears throat>
아, 진짜 너무한다, 너무해. 내가 이런 취급받다니. 참. 여러분들 레포데랑 소울워커 방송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, 먹류님, 버거님, 유리님 고생 안 했어요. 안녕.